나는 가해자의 어머니입니다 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쓴 여성은 수 클리볼드라는 이름을 가진 여성입니다. 미국의 한 가정의 평범한 어머니였던 이 여성은 단 한순간에 이 세상에서 가장 비극적인 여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녀는 나이 50에 고등학생이었던 아들을 잃었습니다. 그 아들은 형제 중에 막내였고 그 아들의 이름은 바로 딜런 클리볼드입니다. 딜런 클리볼드는 그 유명한 미국 컬럼바인 고등학교 총격 사건의 가해자 2명 중 1명이었습니다. 이 딜런은 친구와 함께 다니던 학교에서 총과 폭탄으로 학살극을 벌인 후에 자살을 해버렸습니다. 그 아들이 죽기 전에 무려 총기 난사로 13명의 사람을 죽였고 24명의 친구들을 다치게 했습니다. 그 아이의 엄마가 바로 수 클리볼드입니다. 그녀는 가해자의 엄마였습니다. 아들을 잃은 슬픔을 드러내놓고 말할 수 없는 엄마. 아들이 죽어서 다행이라고 심지어 말해야 되는 엄마. 죽는 게 사는 것보다 더 나았을 것 같은 살인자의 엄마였습니다. 이 책의 주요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요, 좋은 가정에서 아무런 구김살 없이 자란, 걱정 없이 자란, 수줍음 많고 호감 가던 한 아이가 어떻게 그처럼 처참한 범죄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는가라는 의문입니다. 그 아이의 일기장을 살펴보면서 엄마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도무지 믿기지 않는다. 우리에게 그렇게 많은 시간들이 있었고 우리에게 그렇게 많은 대화들이 있었지만 내가 너를 돕지 못했다니. 나는 딜런의 일기를 보면서 울고 또 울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실 많은 세상의 엄마들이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수도 없이 많은 것들을 공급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아이들로부터 돌아오는 것은 그 아들이 죽인 많은 많은 친구들을 죽인 가해자요 살인자였다라고 하는 사실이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과연 먼 나라 미국에 있는 한 가정에서만 일어나는 일입니까? 우리 자녀들의 상황은 안전합니까? 우리 자녀들도 수도 없이 많은 상황 속에서 피해자가 되기도 하고 가해자가 되기도 하는 상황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부모로서 그런 상황들을 맞닥뜨리게 되는 상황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방이 막힌 것 같은 상황, 내가 도저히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수도 없이 많은 상황들을 직면하면서 우리가 그 세상을 살아가는 그런 현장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방이 다 막힌 것 같은 상황 속에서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아야 합니까? 우리는 어디를 바라보아야 합니까?
오늘 본문의 시인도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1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눈을 들어 산을 본다. 내 도움이 어디서 오는가? 질문합니다. 시인은 자신이 가고 있는 순례의 길 속에서 답답한 심정을 가지고 묻습니다. 나의 도움이 도대체 어디서 옵니까? 오늘 시인은 순례자입니다. 당대 유대인들은 명절이 되면 1년에 몇 번씩 예루살렘의 성전에 올라가곤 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루살렘에서 가까운 곳에 살았던 유대인들이었다면 1년에 3차례 이상씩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리곤 했겠지만요, 먼 곳에서 사는 사람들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먼 곳에 사는 사람들은 심지어 먼 나라에 사는 사람들이었다고 한다면 그 사람들은 아마도 수년에 한 번, 아니 평생에 한 번 그 하나님이 계신 성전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서 수도 없이 먼 길을 와야 했을 것입니다. 수개월씩 걸려서 수년씩 걸려서 그 길을 걸어서 그곳을 찾아왔던 그 모험, 그 순례의 길을 이들이 자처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들은 그처럼 위험하고 어려운 순례의 길을 자처하고 있습니까? 오직 한 가지의 목적입니다. 바로 그곳에 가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곳에 지쳐있고 힘들고 어려웠던 나의 일상과 인생의 막막함 속에서 그곳에 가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고 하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면 뭔가 돌파구가 일어날 것이라고 하는 그 기대를 가지고 그들은 그 먼 거리들을 찾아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 순례의 여정이라고 하는 것이 비단 오래전 이스라엘의 순례자들에게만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땅 지금 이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지금 이 자리에 예배를 드리러 온 우리, 인생의 순례의 길을 걸어가다가 때로는 나의 마음속의 답답함 때문에, 때로는 여러 가지 나의 마음속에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때문에 이 자리에 그 답답함을 안고 와서 내가 도대체 누구를 향해서 눈을 들어야 하는가 라고 하는 그 질문을 안고 이 자리에 오신 분들도 분명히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로역정이라고 하는 유명한 작품을 통해서 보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길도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고 기대하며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 끊임없이 걸어가고 있는 순례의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가던 순례자, 그 순례자가 부지런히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던 그 과정 중에서 마지막 고비였던, 이제 이 광야를, 이 유대 광야를 넘어가면 저 멀리 저 산 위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의 막바지에 다다른 그 상황에서 순례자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대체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이 마지막 유대 광야를 넘어가는 길은 가장 위험하고 누군가의 도움이 가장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제 순례자에게는요, 아주 오랜 시간 걸어왔고 아주 자기의 가지고 있었던 힘과 능력과 돈과 식량과 그 모든 것들을 다 소진해 버렸기 때문에 이제 그 마지막 유대 광야를 넘어가는 그 길은 참으로 위험하면서도 참으로 도움이 많이 필요한 시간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시인은 눈을 들어서 살피기 시작합니다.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을까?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을까? 어떤 여유로운 사람이 지나가면서 나를 좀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그러나 그 광야에 누가 있겠습니까? 있다 한들, 그 광야에 어떤 사람이 있다 한들 그 역시도 같은 순례자일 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여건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상황들이 지금 자신을 도와줄 수 있는 상황은 없고, 자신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도 없고, 자기 스스로도 자기를 도울 수 없는 상황 속에 처해 있는, 아무리 사방을 둘러보아도 막힌 담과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는가? 라는 질문밖에 던질 수 없는 순례자의 마음, 순례자의 질문, 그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순례의 길을 걸어가면서 과연 우리는 넉넉하십니까? 아니면 우리는 평안하십니까? 많은 분들이 평안하고 넉넉하고 뭐 살만하다라기보다는 이 자리에 있는 많은 분들이 참 힘들다, 쉽지 않다. 때로는 어떤 분들에게 있어서는 나는 사방이 다 막힌 것 같아서 한 발자국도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있다라고 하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마치 모세가 그 길을 걸어가는 가운데 있어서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오고 있어서 앞으로도 뒤로도 갈 수 없는 그런 막막한 상황. 그때 모세는 하늘을 향해서 손을 들고 지팡이를 높이 들고 이 홍해가 갈라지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그것이 갈라졌던 것처럼, 다윗이 그 눈앞에는 골리앗이라고 하는 막막한 상대를 앞에 두고 만군의 여호와 이름을 앞에 두고 그를 향해서 달려갔던 것처럼 우리가 과연 누구를 향해서 우리의 도움을 의지해야 되느냐, 그것을 오늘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서 첫 번째 불렀던 찬송의 가사와 같이 그 내용이 바로 우리의 실제가 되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이런 찬송이 있잖아요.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우리의 도움이 어디서 온다고요? 천지 지으신, 우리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부터 온다. 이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아주 오랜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경험들을 많이 했습니다. 특별히 그들이 출애굽했을 때 40년 동안 광야의 길을 걸어가고 있었을 때 그 경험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들은 거의 300만 명 되는 사람들이다라고 우리는 추정하고 있는데요. 그들의 먹을 것을 매일매일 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양의 음식이 필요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신명기 29장 5절은 그때를 이렇게 회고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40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셨거니와 너희 몸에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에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그들의 몸에 옷이 낡아지지 않게, 발에 신이 헤어지지 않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대단한 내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제가 이전에 중국에 고등학생 10명을 데리고 선교여행을 떠난 적이 있었는데요. 저의 미션은 그거였습니다. 이 아이들을 안전하게 데리고 갔다가 돌아오는 것, 그리고 이 아이들에게 밥을 해 먹이는 것, 그것이 저의 미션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서 이제 아침부터 저녁까지 제가 삼시세끼를 이제 해 먹이는 건데요. 아침에 일어나서 큐티하고 말씀 먹이고, 그리고 밖으로 나가서 제가 가서 아침을 사오고, 그래서 아침 먹이고, 그래서 아이들은 이제 전도하러 나가면 제가 점심 준비해다가 점심 먹이고, 그리고 조금 쉬었다가 이제 너무 더우니까 쉬었다가 이제 간식 먹이고, 그리고 애들은 나가면 저는 이제 또 저녁 준비해가지고 저녁 먹이고, 그리고 저녁 먹고 나면 설교하고 말씀 먹이고. 그래서 제가 목사인가 엄마인가 약간 좀 헷갈렸어요. 근데 둘 다였던 것 같아요. 제가 목사도 하고 엄마도 하고 말씀도 먹이고 음식도 먹이고. 근데 너무 놀라운 건 뭐냐면 제가 마트에 가서 막 장을 이만큼씩 봐오는 거예요. 매일매일 이만큼씩 장을 봐서 냉장고에 아이스크림, 과일 막 이런 거 가득 넣어놓고 음식도 막 이따만큼씩 해가지고 이제 다 해가지고 딱 놓으면 10분도 안 돼서 다 없어지는 겁니다. 아, 저는 너무 놀랐어요. 이 엄마들은 위대하다. 야, 얘네들은 어떻게 먹이나. 엄마들은 참 애쓴다. 그런 것들을 깨달았어요. 하나님은 10명이 아니라 300만 명을 먹이시는데 일주일이 아니라 한 달이 아니라 1년이 아니라 40년을 먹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우리는 느끼는 겁니다. 이뿐이겠습니까? 하나님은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이스라엘을 보호하셨고 밤에는 불 기둥을 보내셔서 그들에게 추위와 여러 가지 짐승들과 해로운 곤충으로부터 구해주시는 하나님이셨어요. 이 세상 어떤 인간이 해와 구름과 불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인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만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근원적이고 유일한 해결책이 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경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순례의 길을 걸어가는 순례자들에게는 이런 영적인 안목이 필요합니다. 이 세상을 통틀어서 우리를 보호해주고 새롭게 하고 우리의 근본적인 안전이 되어주실 수 있는 분이 누군가? 창조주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는 아버지라는 믿음이 확고해지면 내 앞에 있는 홍해라고 할지라도, 내 앞에 있는 골리앗이라 할지라도 나는 전혀 두려움 없이 그것을 뚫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것이죠. 우리의 관점이 변해야 됩니다. 사방이 막힌 것 같은 상황 속에서 우리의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순례자는 창조주 하나님을 향한 영적인 눈이 열렸습니다. 그는 본문에서 하나님 의식이 이렇게 전환되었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요. 1절에서는 누가 나를 도와줄 것인가라는 질문을 하면서 2절부터는 그의 관점이 변했는데요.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 3절과 4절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불꽃 같은 눈동자로 나를 지키시는 보호의 하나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 5절과 8절은 자연계를 지금부터 영원까지 통치하시며 낮의 해와 밤의 달도 통제하시는 왕이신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신다라고 하는 인식의 전환이 생긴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그런 인식의 전환, 발상의 전환, 새로운 하나님을 향한 영적인 안목이 열리기 시작할 때 사방이 막힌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그것을 새롭게 하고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생긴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인자한 귀로서 우리의 신음에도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작은 그 신음까지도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고 지금 우리를 초대하신 분이시며 우리의 모든 것들을 새롭게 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우리의 인생 속에 정말 그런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 인식, 영적인 안목들이 새로워져야 한다고 오늘 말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이야기를 하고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제가 교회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선교단체 전임간사로 5년간 사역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5년의 시간을 생각하면 참 하나님이 저를 먹이시고 입히시던 시절이었는데요. 처음 간사를 지원하고 첫 달 기대와 설레임으로 이제 사례비가 입금되는 날이었어요. 근데 선교단체 간사들은요, 선교사들처럼 개인적으로 모금을 해서 이제 살아갑니다. 그래서 누가 저한테 10,000원을 헌금하면 제가 10,000원을 받는 거고요. 누가 저한테 10만 원을 헌금하면 10만 원을 받는 겁니다. 첫 달 이제 우리 사례비가 들어오는 날이야, 얼마나 기쁜가 이러면서 이제 확인을 했는데 참 너무 낙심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구체적인 액수를 밝히지 않겠으면 너무 놀라실까 봐 버스를 몇 번 타면 없는 정도의 돈이 이제 들어온 겁니다. 제가 부임한 학교는 저희 집에서 버스를 타고 이제 지하철역까지 가서 지하철역에서 이제 좀 몇 정거장을 가서 있는 그런 학교였는데요. 그 당시만 해도 환승 이런 게 잘 안 돼가지고 버스비, 지하철비를 이제 따로따로 내야 되는 시절이었는데요. 제가 이제 버스, 지하철을 다 타고 가면 이틀밖에 못 갈 것 같아가지고 이제 버스는 걸어가고 지하철역까지 걸어가고 이제 지하철역에서 그 이동 구간은 너무 멀어서 이제 걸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지하철을 타자. 그래서 이제 1시간 15분을 저희 집에서 이제 지하철역까지 걸어가는 겁니다. 걸어가고 이제 끝나고 걸어오고 2시간 반을 이제 그렇게 매일매일 좋다, 뭐 괜찮다, 뭐 나는 헌신했으니까. 그런데 제가 이제 1시간 15분을 걸어가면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내용이 있었어요. 뭘까요? 기도하는 내용이. 하나님, 10,000원만 줍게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땅을 계속 주술라면 땅을 봐야 되잖아요. 돈을 주술라면 땅을 봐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아이디어가 생긴 게 뭐냐면, 혹시 쓰레기에 누가 10,000원을 넣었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쓰레기통을 잘 보자. 그래서 이제 끊임없이 이제 걸어가면서 땅을 보고 쓰레기통이 있거나 뭐 이렇게 뭔가 있으면 이렇게 다 보는 거죠. 보면서 1시간 15분을 막 걸어갑니다. 그렇게 한 3일 정도가 지났는데요. 낙심이 되는 거예요. 2시간 반을 왔다 갔다 하는데 10,000원짜리 한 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바꿨습니다. 하나님, 10,000원짜리 한 개가 아니라 그때는 5만 원짜리가 없었던 시절이어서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기시면 10만 원짜리 한 장을 줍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좀 더 낫겠습니다. 그래, 10만 원짜리 한 장. 흰 종이가 보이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뒤집어 보고 그랬는데요. 하나님이 10,000원짜리 한 장을 주셨을까요? 안 주셨을까요?
안 주셨을 것 같아요? 네, 믿음이 없으시군요. 하나님 주셨는데요. 땅바닥에서 줍게 하시질 않더라고요. 어느 날 한 4일, 5일 정도 지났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터벅터벅 걸어오는 길이었습니다. 그날따라 좀 지쳐있고 이제 10,000원짜리도 못 주워서 이제 마음이 어렵고 이제 차비도 없고 그런 상황 속에서 제가 터벅터벅 걸어오고 있는데 하나님이 갑자기 저한테 이런 마음을 주시는 것 같은 거예요. 너 왜 계속 땅만 보고 다니냐? 너 땅끄지냐? 너 왜 쓰레기통 뒤지냐? 너 거지냐? 하나님 저한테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씀 하나를 주시는데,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제가 막 한 대 뒤통수를 맞은 것 같았습니다. 너 사역자라며, 너 나를 아버지로 생각하는 그런 사역자라며, 근데 왜 땅만 보고 다니냐? 너 땅끄지냐? 10,000원짜리 왜 땅에서 줍냐? 너 내가 아버지인데. 하나님이 저에게 그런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이 땅에서 내가 비록 10,000원짜리 한 장이 없을지라도 하늘의 자녀로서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데, 차비가 없어서 배고파서 그렇게 너 다녀야 되겠니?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5년 사역하면서 한 번도 차비가 없어서 학교를 못 간 적이 없고, 한 번도 돈이 없어서 밥을 못 먹은 적이 없고, 한 번도 궁핍하게 살아온 적이 지금까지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입히시고 먹이시고 넉넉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이셨다는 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좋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사방이 막혀 있는 것 같은 상황 속에서 우리는 땅을 바라보고 걸어서는 안 됩니다. 하늘로 눈을 돌리십시오. 하늘로 우리의 시선을 바꾸십시오. 우리의 시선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주님을 더 의지하면서 나아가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